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지금 쇼다운 이상한 맵이 하나 떴는데, 야 이거 뭐냐? 아니 맵을 만들다가 말았어. 야 이거는 완전 날로 먹겠다는 거지. 어 이런 양아치가 있나. 우선 맵을 보면 너무 간단해가지고, 이거는 뭐야, 저 섬으로 모이는 건가? 오케이, 맵 파악 완료. 야 이러면은 일단 불주먹 로사로 간다. 자자자, 어우 야 모티스 혼자 외롭게 있고, 여기에서 어 뭐야, 자동 점프되네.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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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이거 아니다. 딱 한 판 해봤는데 이거 아닌 것 같은 느낌 팍 왔어. 이거 뭔가 잘못됐다. 어? 야 이거 칼 어디냐, 칼. 칼로 바로 간다. 이거는 무조건 도망가야 되네. 어 이거 정답지를 너무 늦게 봤다. 야 집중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가제 쓰고 바로 바다로 날아간다. 조, 조심 조심 조심, 집중하자. 바로 바로 가제 쓰고, 가제 가제 광클 광클 쓰고 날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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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 그렇지. 쿵쿵. 어, 어, 야 이거 뭔가 만족스럽지가 않은데? 오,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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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이거지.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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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제 가제 쓰고 튄다 튄다 튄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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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죽어 죽어 죽어. 뭐야, 몇 등이야? 일 등 아니야 이거? 일 등 같은데? 그렇지. 야 이거였네. 정답지 발견. 야야 근데 <laughs> 내가 볼 때 틱이야 틱. 이거 정답지 내가 잘못 발견했어. 생각해보니까 칼로 힘들게 어? 가제 쓰고 공격 쓰고 못하라 그런 짓을 하나. 그냥 여기서 바로 바로 가제 광클하면 되는 것을 광클하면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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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죽어 죽어 이 자식아. 그렇지. 야 이거지. 이거 느낌이 최소 일 등 하는 전략 알아낸 것 같다. 그래, 틱만 없으면은 내가 일 등이지. 가제 쓰고 평타, 가제 쓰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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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아, 아 진짜 저런 맵 그만하고. 뭐야, 우당타당탕탕 진흙탕 나왔는데 간만에 요거 타라로 한번 달려볼게요. 이거 부시 보면은 절대 질 수가 없지. 바로 간다. 야 이거 가젯을 세 번밖에 못 써가지고 집중해서 쓰자. 집중해서. 자, 경쟁자 등장. 야 잠깐만, 뭐야 저런 건방진 축구공. 어? 축구공 따위가. 야 잠깐만, 일로와봐 임마. 건방진 축구공 그냥 발로 확 쳐버릴라니까. 일로와. 발로 그냥 사커킥 한다 이 자식아. 뭐야. 아, 자, 자, 대릴 또 있다. 야, 야, 야 조심 조심. 여기 여기 잘해야 돼. 일단 가젯 쓰고. 오케이, 맵 핵이죠? 다 보이죠? 야야야야 조심 조심 조심. 야야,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튀어 튀어 튀어야 될 것 같은데? 가젯 한 번 더 쓰고. 어, 야 제키 무섭다. 임마 임마부터 잡자. 일로와. 경쟁자 나하고 똑같. 그렇지, 됐어. 야 기다려 기다려. 타임. 잠깐 쉬는 시간, 체력 채우는 시간. 어, 야야 무섭다. 이거 그냥 가젯 쓰자. 아끼다 똥 된다. 어? 그래, 죽는 것보다 낫지. <laughs> 야 잠깐만, 대리라고? 아, 야야 애들 왜 이렇게 무서운 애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 잠깐만, 일단 빠지자. 이거 안되겠다. 야 대리라고 제키랑 어 로사까지. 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일단 여기서 간 보다가, 야 가젯도 다 써버렸어. 이거 어떡하냐? 너무 낭비. 어어어어 공공공 죽어 죽어. 오 살았다 살았다. 어 살. 야 들어가면 안 되겠다. 와씨 방금 염라대왕 수염 한번 딱 만지고 다시 돌아왔다. 아, 야, 잠깐만, 프랭크.
야, 저 프랭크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나 궁 좀 채워줘. 궁 있으면 할만하지 나도. 어? 궁 좀, 궁 좀. 됐, 됐다, 됐다. 궁 쏘봐, 궁 쏘봐. 궁, 궁 먼저 쓰고 죽어 이 자식아. 아, 궁을 채웠어야 되는데. 야, 가자. 꼬붕 가자, 가자. 어디 있어, 어디? 야, 여기 있냐? 어, 잠깐만. 어. 아니, 축구공 따위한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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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브 어디 있어? 뭐야, 꼴랑. 아, 아, 야, 쇼다운 그 우승 후보면만 하다가 그냥 일반적인 쇼다운 하려니까 큐브 적응이 안 되네. 어? 뭐가 이렇게 빈약하냐? 먹은 것 같지도 않고 무슨 디저트 먹은 것 같아. 야, 자, 잠깐만. 타라 있다, 타라 있다. 그래서 타라 양각 잡자. 그래, 그래. 아, 왜 뺐어? 아, 야, 양각 못 잡냐? 안돼, 안돼. 어, 잠깐만. 불, 불 들어와 있다. 야, 야, 오케이. 불끼리 싸우고. 그리고 뒤통수, 뒤통수. 됐어. 오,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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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오지마. 살려줘. 야, 일단 빠지자, 일단 빠지자. 싹 빠지고. 오, 야, 타라, 타라, 타라. 궁궁궁궁 죽어. 어디서 양아치 같은 놈. 그렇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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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가재 쓰고. 야, 아무도 없지. 그래. 야, 잠깐만. 아무도 없으면은, 잠깐만. 아무도 없었어. 분명히 아무도 없었어. 먹고. 됐어. 일단 튀어. 어우, 야, 무섭다. 야, 가지, 가지 한 번 더 쓰자. 오, 잠깐만. 밑, 밑에 나니. 일로와. 꼬맹이. 꼬맹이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야, 잠깐만. 셸, 셸리 들어왔다. 셸리 형님 들어왔다. 근데 왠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이 자신감. 아, 제시야 임마. 어? 아, 눈뜬 장님이. 어, 잠깐만. 아, 못, 못 잡았다. 어디서 부시에서 어? 어디다 공격을 하는 거야? 야, 잠깐만. 네 명 남았는데 위에 두 명하고 아까 왼쪽에 셸리 형님 한 명 있지 않았냐? 셰, 어, 저 셸리 형님 있는 것 같고. 잠깐만. 야, 궁 좀, 궁 좀. 그렇지, 됐어. 야, 이렇게 궁 했으면은 할만하지. 안 무섭지. 가짓 한번 쓰고. 얌마, 뭐해? 어? 뭐해? 바로, 어! 오, 깜짝이야. 오, 나 그냥 이길 줄 알았는데. 야야야, 궁, 궁, 궁 조심. 궁, 궁, 궁. 궁 바로 써야 돼. 일곱 개짜리. 일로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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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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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아, 잠깐만. 바로, 바로 먹고 간다. 바로 먹고. 아, 센터에 좀 큐브가 많이 나와서 센터 가면 좋은데, 아, 그게 쉽지가 않네. 아, 빨리 좀 먹자, 빨리. 타라 공격력이 근데 은근히 세요, 진짜. 나는 이 카드라서 되게 하찮게 생각을 했는데 이 카드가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어. 데미지가 생각보다 셉니다. 야, 들어가냐? 들어가냐? 따라간다, 따라간다. 그래, 여기 두 개 이거 먹, 이런 걸 먹어야 되는데 같이 한번 써주고 안전하게. 아, 야, 보가 보가 저기서 자리를 딱 잡고 있네. 야, 이러면은 일단 궁 게이지를 모아야 돼. 궁 없으면 보 못 이겨. 야, 한 번 더. 어, 무서워, 무서워. 제키 들어와 있다. 제키 셸리. 야, 제키 셸리 다 들어와 있다. 그래, 그래, 니들끼리 싸우고. 좋았다. 셸리 잘했다. 보 일로와. 보. 보 잡아야 돼. 보, 보. 이놈 적폐. 저놈을 잡아야 돼. 잠깐만. 아, 야, 어, 야, 아프다, 아프다. 일단, 일단 튀어. 일단 튀고 체력 채우는 시간. 그래서 체력 좀 채우다가 가젯 한번 써준 다음에. 어, 잠깐만, 잠깐만. 와, 야, 와, 나 살았니? 아, 무슨 저승사자도 아니고 저거. 아, 곰탱이 소환했다. 야, 궁 쓰고 이놈 잡아야 돼. 이놈, 이놈 죽어, 죽어, 죽어. 그렇지. 됐어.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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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먹었으면은 그래 할만하지. 이제는, 이제는 근접전 안 쫄리지. 어? 할만하거든. 야, 어디 갔어? 일단 요거 먹고. 아야, 기다려. 좀만 더 와봐, 와봐. 니타야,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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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그렇지, 고맙다. 어우, 잘 먹고 갈게요. 됐어, 이거 먹고 저거까지 하면은 열 개. 이런 거 놓칠 수 없지. 다 먹어줘야 돼. 자, 네 명 남았고. 리코? 야, 그렇지. 니네들? 어이, 고맙다. 아, 고생이 많다, 니들이요. 나머지 한 명 어디 있니? 빨리 와, 빨리 와. 어디 있어? 뭐야, 파이퍼야? 어우, 탁월한 선택. 자, 자, 자. 어, 일단 바로 앞에 하나 보이고, 그리고 위에도 하나 있었는데 이거 일단 빨리 먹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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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 임마. 빨리, 빨리, 이 자식아. 됐어. 아, 위에, 아, 위에 뺏겼다. 참, 이러면은 일단 이 근방에는 아무도 없잖아. 어, 그래, 니들끼리. 그래, 니네들 바빠 보인다. 좋았다. 어, 바빠 보여. 야야, 됐어, 됐어, 됐어. 지켜. 어, 레온까지. 야야, 일단 튀자. 가제 쓰고. 어, 야, 뭐야, 뭐야. 야, 저, 야, 저 칼집이 뭐야, 저거. 저기서 숨어 있었어. 야, 잠깐만. 오, 놀랐다. 야, 어, 뭐하는 놈이야. 야, 먹고 튄다. 레온 오지마. 궁 채워줘, 궁 채워줘. 그렇지. 좋았어. 일로와. 제키, 제키 잡는다. 지금이야. 지금, 지금, 지금 잡아야 돼. 그렇지, 됐어. 야, 일단 튀어, 튀어, 튀어. 체력 채우고. 자, 가젯 한번 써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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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잡아야겠다. 써지야, 그거 내 거다. 내, 내, 내 거, 내 거, 내 거. 어딜 튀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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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어딜 튀어, 임마. 어? 그거 먹고 살아서 갈 줄 알았냐? 그래, 그래. 아유, 내 분신하고 싸우느라 고생이 많다. 그래, 야, 뭐하냐, 니네들? 꼬붕한테 다 죽네? 잘가. 잘가, 이 자식아.